안녕하세요. 배부른 사자입니다. 주말 잘 보내셨죠? 자, 오늘은 현우산업이라는 종목인데 저점에서 박스 구간을 형성하다가 자, 최근에 급등이 나왔습니다. 최근에 며칠 전에 급등이 나온 후 지금 눌림목 기간입니다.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꼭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저점에서 박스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최근에 많이 뚫었습니다. 241선을 많이 뚫고 나서 지금 눌림목 기간입니다. 자, 분할 매수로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분할 매수로 여기 시점입니다. 손절가는 항상 첫 장대 양봉, 매집봉 이후 손절가는 여기고 눌림목 기간입니다. 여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눌림목 기간입니다. 자, 오늘도 성투하세요. 자, 빗길 조심하시고요.